이 버스가 한 대만 있는 게 아니고 여행사별로 이렇게 다 나와가 손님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버스 앞에 그 여행사 이름 적혀있는 그 버스를 타면 됩니다.
Высиживают самцы, самец, другую самка, так они восстанавливают свою численность после суровых снежных зим.
여기가 블랙 캐년이라는 데입니다.
Сфера огибает Сикурскую впадину. Горной долины, где ступени образовались за счет жарких действий. К нему поднести спичку, то он бежит под водой в поисках корма, лапками переворачивая камни.
말 타고 트레킹한 시작점인 것 같습니다.
독수리가 있네.
Photo with you, Mr.
이 보트 타는 데에서부터는 이제 오솔길로 해서 호수 한 바퀴 도는 그런 트레킹 코스인 것 같습니다. 한 1시간 정도 남았는데 한 바퀴 1시간 내로 한 바퀴 돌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요. 빵 크기가 장난 아닙니다, 이거. <laughs> 이게 가격이 거의 뭐 1,000원도 안 하는데 가격이 한 500원 정도 하는가 모르겠어요. 어제 저녁 먹으면서 이게 그 하나 빵이 있길래 하나 아침에 오늘 먹으려고 포장해 달라 그랬습니다. 이거 간식용으로 최고인 것 같습니다. 맛이 있고 말랑말랑한 건빵 맛입니다. 이게. 호수 주위로 트레킹 하는 사람은 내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좀 험악한 길이 있습니다. <laughs>
На верхнюю стоянку, оттуда на такси спускаемся до нижней стоянки, опять-таки по 500 тенге с человека. Какую-нибудь легковушку местного жителя, то там с вас дерут такие деньги.
여기도 이렇게 산책길이 있네요. 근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트레킹 하지는 못하겠습니다. 잠깐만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안 다녀서 길이 잘 안 닦여 있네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저기서 그냥 사진 찍고 가던데. 관광버스 타고 와가지고 시간이 부족해가 이런 데는 도저히 갈 엄두가 안 납니다.
телефон не брать?